안녕하세요. 저는 와디즈의 우경진 PD라고 합니다. 와디즈에는 저 같은 PD라는 직무, 직군이 존재하는데요. PD는 프로젝트 디렉터의 약자이고요. 와디즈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저희 메이커들과 함께 진행하는 러닝메이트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11년 동안 온라인 커머스에 있는 다양한 이커머스 채널들에서 경력을 쌓아왔고요. 그리고 지금은 와디즈에서 PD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건 와디즈라는 플랫폼이 어떤 플랫폼이고 또 와디즈를 어떻게 잘 활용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와디즈 입문 개론을 준비했습니다. 와디즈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최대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입니다. 여기에서 크라우드 펀딩이란 여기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어떤 창의적인 아이템 혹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자금 수요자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대중의 이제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조달받는 행위를 의미하는데요. 즉, 새로운 제품이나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 메이커님들이 이를 구현하고 실현하기 위해서 와디즈라는 온라인 중개 플랫폼을 활용해서 대중인 서포터들에게 어떤 소정의 투자 금액을 모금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와디즈는 2012년도에 설립되었는데요. 지난 12년 동안 와디즈는 누적 중개금액 1.2조 그리고 5만 4천여 건의 프로젝트들을 통해 600만 명의 서포터들과 함께 이제 본인들이 생각했던 아이디어와 제품들을 실제 시장에 선보였는데요. 와디즈를 잘 활용하시면 재고가 없어도 제품을 운영하실 수 있고 또 새로운 유통 채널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브랜드나 제품을 아주 효과적으로 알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품을 시장에 유통하시기 전에 실제 소비자들로 하여금 이제 제품에 대한 테스트까지 또 해보실 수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는 와디즈가 얼리 어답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서포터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와디즈는 선주문 후 발송 형태의 주문 제작 방식으로 상품들을 운영하실 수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 종료 후에 11개월 안에만 물건을 제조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주문이 들어온 만큼 생산하여 제품을 보내주실 수 있는 형태로 안전하게 프로젝트 운영이 가능하시고요. 또 여전히 굉장히 많은 유통 채널들에서 주목하고 있는 만큼 와디즈를 진행하시면 또 새로운 유통 채널을 확보하실 수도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디즈는 브랜드 파워나 인지도가 없어도 제품의 신선함, 그리고 진보성, 그리고 이 제품을 준비하기까지에 이르렀던 메이커의 진정성 같은 것들을 다른 플랫폼들보다 훨씬 강조하여 운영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 제품이 브랜드가 없어도 혹은 시장에 처음으로 출시되었더라도 와디즈를 통해서 새로운 브랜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와디즈에서는 넥스트 브랜드라고 하는 다양한 신규 메이커님들이 와디즈와 함께 다양한 시장을 또 개척하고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와디즈는 실제로 제품을 출시하기 이전에 와디즈를 통해 다양한 소비자들에게 제품을 실제로 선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을 이제 만드시기 전에 이제 다양한 필드 테스트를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데요. 와디즈를 준비하시고 와디즈를 진행하시게 되면 이런 우리 제품에 반응하는, 우리 제품을 선호하는 다양한 연령과 성별의 유저 데이터들을 또 확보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유의미한 성과들을 시장 유통 이전에 받아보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와디즈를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운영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와디즈에는 이렇게 세 종류, 세 유형의 프로젝트들을 운영해 보실 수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와디즈는 펀딩이라는 유형만 진행이 가능했었는데 pre-order라는 유형을 이제 새롭게 런칭하면서 더 많은, 더 다양한 제품들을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펀딩이란 와디즈의 정체성과도 같은 것인데요. 시장 유통 이력이 없고 세상에 없던 제품들을 소개하는 이제 프로젝트 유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이커가 직접 제품 기획과 개발에 참여하고 또 출시하는 제품으로 와디즈의 플랫폼에는 이렇게 펀딩이라는 유형으로 분류되어 노출됩니다. 그리고 pre-order는 메이커 입장에서는 접근성이 훨씬 좋은 프로젝트 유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메이커가 제품의 기획과 개발에 직접 참여하지 않아도 그리고 시장 유통 이력이 있어도 와디즈에서 pre-order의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하실 수 있는 유형인데요. 이제 pre-order는 크게 세 가지의 형태로 진행이 될 수 있고 상세한 내용들은 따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Pre-order 유형 역시 와디즈에서는 pre-order라는 형태로 노출이 되고 또 시장 유통과 같이 병행해서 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와디즈 단독 혜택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이 부분만 잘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토어인데요. 와디즈에서 펀딩과 pre-order를 마치고 나서 이제 상시 판매를 할 수 있는 이제 프로젝트의 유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펀딩 pre-order에서 우리가 모아놓았던 그리고 만들어 놓았던 상세 페이지 스토리와 리뷰들이 그대로 노출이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와디즈에서 진행이 가능한 이제 유형들을 살펴보았다면, 그러면 펀딩과 pre-order 어떻게 선택하여 진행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들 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와디즈를 시작하실 때 내 제품이 그리고 내 프로젝트가 펀딩 혹은 pre-order 둘 중에 어떤 유형인지를 잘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펀딩과 pre-order 이제 각각의 유형마다 저희가 요청드리는 내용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프로젝트를 제출하고 나시면 저희가 이제 내부의 심사 과정이라는 것을 거치게 되는데, 그 심사 과정에서 펀딩 유형과 pre-order 유형에 따라 요청드리는 서류와 어떤 증빙의 내용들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왜냐하면 이 심사 과정을 통해서 이제 이 프로젝트가 펀딩 혹은 프로젝트 유형이 맞는지, 그리고 실제로 메이커가 이 제품의 기획과 개발에 직접 참여를 했는지, 유형의 적합성과 그리고 또 이제 적절한 서류 같은 것들을 요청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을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펀딩 유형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품의 기획과 개발을 메이커가 직접 하시고 또 제품에 대한 originality가 메이커에게 있는 제품들을 선택하시는 유형인데요. 시장 유통 이력이 없고 또 메이커님이 직접 제품을 기획 개발했다라고 하는 증빙 서류를 제출하고 계시다면 이 펀딩 유형 선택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펀딩 유형은 크게 세 가지의 소유형으로도 분류해 볼 수 있는데요. 메이커가 직접 제품을 기획하고 생산까지 하신다면 직접 제조, 그리고 제품의 기획과 개발엔 참여했지만 생산을 다른 곳에 위탁했다라고 하신다면 이제 위탁 제조, 그리고 이미 제조된 제품의 일부만 변형해서 진행한다라고 하시면 ODM 유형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이 제품에 대한 originality가 메이커에게 있는지 없는지를 선별해서 선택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유형입니다. 그렇다면 pre-order는 어떤 식의 내용들을 저희가 요청드리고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pre-order는 제품에 대한 originality가 메이커에게 없어도, 그리고 이미 시장 유통을 하고 있어도 메이커가 와디즈 서포터들을 위한 어떤 특별한 혜택 같은 것들을 만들어줄 수 있다면 pre-order로 선택을 하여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Pre-order 유형 경우에는 이런 식의 또 세분화된 기준들을 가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와디즈 단독 혜택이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펀딩 유형에 비해서 서류나 아니면 심사 과정의 조건들이 많이 완화되었지만 시장 유통을 같이 병행해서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pre-order 유형의 이제 직간접적인 경쟁자는 내 제품의 쿠팡에 올라가 있는 내 제품 혹은 네이버에 올라가 있는 내 제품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어떤 가격보다 조금 더 할인된 특별한 가격 혹은 특별한 구성 같은 것들이 와디즈 pre-order 프로젝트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를 대응하기 위한 선제적인 고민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이 제품에 대한 기획 개발에 대한 이제 originality를 메이커가 가지고 계시다면 와디즈 pre-order 혹은 펀딩 유형을 선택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pre-order 중에서도 국내 단독이라는 유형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제품에 시장 유통 이력이 있다면 pre-order 특별 구성 유형을 선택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와디즈와 다른 유통 채널을 병행하고 싶다면 이 역시 pre-order 특별 구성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해외 브랜드 제품을 국내에 수입하여 런칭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pre-order 유형 중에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 와디즈 단독 진행, 와디즈 단독 선런칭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하시면 pre-order 국내 단독을 선택하실 수 있고, 다른 곳들이랑 같이 병행해서 와디즈의 특별한 혜택을 부여해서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pre-order 특별 구성 유형을 선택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펀딩과 pre-order 중에 뭐가 더 유리할까요? 사실 서포터 입장에서는 큰 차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제품을 가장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또 효과적인 전략을 펼칠 수 있는 유형을 선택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 프로젝트를 어떤 유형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끝났다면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와디즈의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오픈 예정이라고 하는 기간과 본 펀딩이라고 하는 기간, 그 두 기간을 합쳐서 하나의 프로젝트 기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픈 예정 기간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씀드리면 영화를 개봉하기 전에 영화 예고편을 상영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화 예고편을 최대한 오래 그리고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소구해야 나중에 영화가 개봉했을 때 그게 영화의 예매율과 직결되는 것처럼 이 오픈 예정 기간 동안에도 내 제품, 내 프로젝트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많이 모으고 또 내 제품에 펀딩을 해줄 이제 대기 수요자들을 많이 모아놓는 게 중요한 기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오픈 예정 기간을 통해서 내 프로젝트의 예상 매출 그리고 펀딩 규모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그널들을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오픈 예정 기간 동안 모아놓은 내 제품의 대기 수요자들, 와디즈 용어로는 알림 신청자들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이 알림 신청자들의 평균 15에서 20%가 펀딩으로 바로 전환된다. 그래서 내 제품의 어떤 매출을 예상해 볼 수 있을 때 오픈 예정 기간 동안 모아놓은 알림 신청자들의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픈 예정이 공개되면 이제 와디즈 오픈 예정이라고 하는 메뉴에 저희 프로젝트가 노출됩니다. 그렇다면 본 펀딩은 어떤 기간일까요? 오픈 예정이 끝나면 이제 바로 본 펀딩이라는 기간이 오픈되게 되는데, 아까 오픈 예정 기간이 영화 예고편을 상영하는 기간이라고 말씀드렸다면 이제 본 펀딩은 실제로 영화가 개봉해서 영화관에 상영되는 기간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소 7일부터 최대 60일까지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오픈 예정 기간 동안 모아놓았던 우리 프로젝트의 알림 신청자들이 실제 펀딩, 매출로 전환되는 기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와디즈에서 진행하시는 프로젝트의 타임라인을 좀 보기 쉽게 도식화해 놓은 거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와디즈에서 프로젝트 기간이라고 하는 건 오픈 예정 기간 플러스 본 펀딩 기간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하나의 프로젝트는 대개 4주에서 5주 정도의 기간으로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오픈 예정 기간은 충분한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개 오픈 예정 기간을 본 펀딩 기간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잡는 편이고요. 오픈 예정은 최대 25일까지 운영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픈 예정 기간과 본 펀딩 기간의 상관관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실제로 와디즈에서 진행했던 프로젝트의 오픈 예정 그래프 그리고 본 펀딩 매출 그래프를 좀 따서 가져왔는데요. 실제로 지금 왼쪽에 보여지는 그래프가 오픈 예정 기간 동안 모아놓은 알림 신청자들의 어떤 트렌드 그래프이거든요. 알림 신청자를 총 3,000명이 조금 넘는 수치로 모으셨고, 결제 건수 기준으로는 1,178명 정도가 실제 펀딩에 참여를 하셨었는데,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가 본펀딩 매출 그래프이거든요. 실제로 와디즈에서 진행하는 95% 이상의 프로젝트들은 이런 식의 니은자 그래프를 그리면서 이제 매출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본펀딩이 오픈하고 3일 동안 발생되는 매출이 전체 프로젝트의 40에서 50%를 차지할 만큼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 첫날 가장 많은 매출의 바탕이 바로 오픈 예정 기간 동안 모아놓은 우리 프로젝트의 대기 수요자들, 와디즈 용어로는 알림 신청자들이 매출로 전환된 모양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알림 신청자들에게는 본펀딩이 오픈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알림 신청하신 프로젝트가 오픈했습니다 라는 알림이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즉각적인 매출 전환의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앞서 보여드린 프로젝트의 이제 매출 참여 경로별 이제 비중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오픈 예정 알림 신청자들의 매출 비중이 20%에 육박하는 수준인데, 여기서 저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또 이제 매출을 만들어준 경로가 하나 있어요. 바로 프로젝트 새소식이라고 하는 경로입니다. 와디즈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해 주실 때 신경 써서 준비해 주셔야 하는 것들이 크게 말씀드리면 상세 페이지, 와디즈 용어로는 스토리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광고에 대한 부분일 텐데요. 이 두 영역에 대해서는 저 이후에 이제 다른 PD님들께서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실 예정이고, 그와 또 별개로 스토리와 광고뿐만 아니라 간과하시면 안 되는 영역이 바로 이 새소식입니다. 이 새소식이란 메이커와 서포터를 연결해주는 하나의 사랑방 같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기적이고 또 전략적인 새소식 운영은 메이커에게 프로젝트와 리워드에 대한 다양한 안내와 어떤 설명 같은 것들을 가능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또 프로젝트와 리워드를 준비하는데 가지고 있었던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것들을 서포터와 같이 공유하고 또 소개하는 이제 이런 형태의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메이커가 발행하는 새 소식을 통해서 서포터들 역시 제품에 대한 어떤 관여와 흥미 같은 것들이 더 생길 수 있고, 그로 인해 어떤 이 제품과 메이커에 대한 충성도까지도 저희가 키워나갈 수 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픈 예정 기간 그리고 또 본펀딩 기간 동안 이제 다양한 새 소식들을 이제 작성해 보실 수 있는데요. 새 소식을 작성을 하는 이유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내 프로젝트, 내 제품에 관심 있는 유저들을 우리가 lock-in, 발목 잡는다고 하죠. 빠져나갈 수 없게 계속 내 제품에 끌어안고 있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건데요. 실제로 다양한 새 소식들을 통해서 이벤트나 프로모션 같은 것들을 통해 어떤 매출의 전환 효과를 극대화하실 수도 있고요. 본펀딩이 오픈된 이후에는 제품이 준비되고 있는 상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공유해 주시면서 펀딩에 참여한 서포터들로 하여금 이제 제품에 대한 어떤 기대감과 흥미 같은 것들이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 해주는 이런 효과들을 저희가 가지고 와볼 수 있습니다.
새 소식까지 저희가 준비가 잘 되었다면 마지막으로 간과하기 쉬운 포인트를 몇 가지 좀 알려드릴게요. 와디즈는 일반 commerce와 성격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용어도 조금 특별한데요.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바로 클라우드 펀딩입니다. 아까 제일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와디즈는 크라우드 펀딩이고요. 대중을 의미하는 크라우드라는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 펀딩 플랫폼이 아니라 와디즈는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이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판매자, makers 대신 메이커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고, 구매자, 소비자, 고객이라는 용어 대신 서포터라는 용어를 사용하여 소통한다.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드시 또 잊지 마셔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와디즈가 그냥 commerce가 아니라 투자 플랫폼이라는 것입니다. 와디즈를 처음 접하시거나 처음 진행하시는 메이커님들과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저한테 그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와디즈에서 잘 나가는 제품은 어떤 제품이에요? 라고 저한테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렇게 저한테 질문하시면 항상 똑같이 답변 드려요. 로켓 배송에서 못 사는 제품이 와디즈에서 잘 나가는 제품이에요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가격이 싸지 않아도, 그리고 배송을 빨리 가져다 주지 않아도 지금 당장 와디즈에서가 아니면 만나볼 수 없는 그런 특별함과 진보한 제품, 그리고 그런 유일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와디즈에서는 잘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면 와디즈가 서포터들로 하여금 투자를 유치해서 제품을 만들어야 하는 투자 플랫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서포터로 하여금 이 제품이 얼마만큼 투자할 만한 이유가 있는지를 어떻게 전달하느냐, 그리고 이 제품을 기획하고 만든 메이커의 미래 가치에 투자할 만한 이유가 얼마나 있느냐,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얼마나 설득적으로 전달할 수 있느냐가 사실은 와디즈를 가장 잘 활용하시고 또 와디즈를 통해 어떤 성공적인 모금을, 펀딩을 마무리하시는 하나의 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디즈가 가지고 있는 캐치프레이즈 중에 하나인데요. 와디즈는 누구나 투자받고 투자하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디즈의 문을 두들기는 것을 더 이상 주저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